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 자기감 이야기부터 해보기로 했는데요.
네.
첫 번째 솔루션은요, 바로 감정입니다.
음.
감정이요. 왜 감정이 내부지향 시나리오를 만드는 기초 과목이 되는지 찬찬히 한번 이야기 나가볼게요.
네.
제가 자기감이라고 하는 것은 음, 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나를 이해하는 능력, 나에 대해서 감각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편하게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우리가 왜 국영수과 이렇게 과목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누구인가라는 과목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자는 거예요. 그런 과목 우리 살면서 배운 적 없잖아요. 음. <laughs> 그죠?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없죠.
너무 철학 같은
맞아요.
과목이.
얘기. 예.
그죠? 나는 누구인가라는 과목을 만약에 내 아이한테 가르쳐 주거나 내가 아끼는 누군가한테 내가 막 가르쳐 줘야 된다면 이렇게, 이렇게 목차들이 있겠죠.
예.
네.
예.
네, 예를 들면 어떤 목차가 나는 누구인가라는 과목에 어울릴까요? 잠깐 생각해 볼까요?
음.
질문이 좀 어려운가요? 분위기가 많이 <laughs> 어려운 거.
목차.
예.
목차.
어떤 거를 가르쳐주면 네, 나는 누구인가? 이거에 대해서 답할 수 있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그렇죠.
어.
아, 역시. 네, 맞아요. 우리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네.
네.
내가 뭘 좋아하지?
뭘 좋아하지?
음. 이걸 아는 것이 자기감의 한 과목이에요.
뭘 싫어하지?
음, 좋습니다.
어.
예.
그럼 뭘 싫어하지? 이런 것도 되게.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렇죠.
봤나, 응용력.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그걸 잡네, 바로. <laughs>
좋아하는 걸 알면 싫어하는 게 뭐지? 이걸 아는 것도 자기감의 과목입니다. 또 있을까요?
꿈.
그렇죠. 내가 뭐가 되고 싶지? 나는 뭘 해내고 싶지? 이런 것들. 혹은 뭐 내가 잘하는 것. 우리가 그걸 강점이라고 요새 불러요.
잘하는 거.
근데 또 반대로 약점.
내 약점.
못하는 거, 약점.
그렇죠. 이런 과목들을 쫙 보는 것을 자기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의 문장을 준비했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고 제가 만약에 이 문장을 최대한 많이 작성해 오세요 라고 한다면 사람마다 작성해 오는 개수가 되게 다르세요.
네.
어떤 분은 수 페이지를 써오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몇 줄 못 쓰세요.
음.
예를 들면 나는 아빠다. <laughs> 나는 과장이다. 나는 뭐 마흔 몇이다. 이렇게 끄신 분들.
마음이
<laughs> 그러니까 나를 설명하는 자기감이 네, 자기감이 굉장히 좁고 네, 복잡하지 않으면 자기감이 단단하다고 보기 어렵죠.
진짜 다양하겠다. <laughs> 음.
그러니까 쉽게 또 오뚜기 생각하시면 돼요. 오뚜기요. 왜 오뚜기 아이들 장난감 기억하시죠? 이렇게 툭 건드려도 음, 올라오잖아요.
예. 음.
근데 그 장난감 오뚜기가 왜 그렇게 다시 올라올 수 있는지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막 같이 해부해보고 하면 무거운 추가
네.
네.
들어있어요.
예.
그 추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자기감이다.
자기가,
예. 왠지 제가 다음 시간에 물어볼 것 같죠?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예.
이 키, 키워드를요.
자, 그러면요. 네. 자, 그런데 특히나 타인지향 시나리오를 가지신 모든 분들이 자기감이 도움이 될 텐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복종 시나리오를 가진 분들이 더 귀를 쫑긋하시기를 권해드려요.
복종.
아, 왜 우리 타인지향 시나리오에도요, 이렇게 세부 이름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복종 시나리오는 이런 겁니다. 강압적이고 지시적이고 무서운 환경에서 자라면 두려움을 느껴서 네. 남의 눈치를 보게 된다 하면서 제 가정사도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네, 네.
예.
그분들을 특히나 우리는 복종 시나리오라고 부릅니다. 네, 이분들이 관계에서 어떤 패턴을 보이는지 한번 잠깐 보시면 뭘 물어봐도 아, 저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음, 다 괜찮대요. 힘들어, 힘든 때도 괜찮고 뭐 먹을래? 해도 아, 저는 괜찮아요. 같이 갈래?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괜찮지 안 괜찮은지 사실 몰라요. 네. 그리고 또 잘 모르겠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소신껏 얘기하면 되는데 저 사람이 어떤 의중인지 살피지 못했을 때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네, 잘 못한다고요. 근데 잘 보세요. 내가 다 괜찮대요. 그리고 잘 모르겠대요. 이렇게 자꾸 관계에서 반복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사람들이 이런 사람과 함께 여행 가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도움이 필요할 때는 막 시켜요.
주관도.
음.
거절하지 않으니까 막 시키기도 하고 요청하지만 우리가 함께 여행을 가고 싶은 사람은요, 나하고 티키타카 핑퐁이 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우리 아이들하고 놀이터에서 시소 탈 때 생각해 보세요. 시소 탈 때 재밌는 사람은 나랑 체급이 맞는 사람이에요.
예.
다 괜찮다고 하고 표현하지 않고 참는 사람하고는 시소를, 인생의 시소를 네, 함께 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되게 억울해요. 다 필요할 땐 나 찾아놓고 진짜 피, 어, 이렇게 뭐 여행 가거나 함께 즐기거나 축하할 때는 본인을 안 찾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어, 뭐 하고 싶다 이런 표현 안 하죠. 싫다라는 표현 안 하고요. 늘 마음속에는 저 사람이 무슨 생각할까? 기분 나빠하면 어쩌지? 네, 계속 이런 속마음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근데 보세요. 기분 나쁨을 느끼지 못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기분 나빠요, 이 사람도.
저, 예.
예, 불쾌하고 이건 아닌데 라는 게 계속 쌓일 뿐이에요. 근데 보세요. 표현은 못하는데 계속 쌓여요. 음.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한번 터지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둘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아, 그 압력밥솥 터지듯이 팡 한꺼번에 터져요.
네.
그런데 그게 갑자기 엉뚱한 곳에서 터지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해요.
이상해, 이상한 사람 돼요.
네가 그럴만하지가 아니라 어머, 갑자기 왜 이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반응에 더 열받아요.
맞아요.
나는 이렇게 참아왔는데.
맞아요.
예, 그리고 한꺼번에 터진다는 거. 그리고 때로는 이런 분들은 관계가 불편하면요, 그냥 끊어냅니다.
음.
그러니까 이 관계라고 하는 건 갈등이 생기면 상의도 하고 음. 서로 이렇게 옥신각신하면서 해결해야 되는데 그런 말하는 게 불편하니까 그냥 그 인간 안 봐. 그 회사 안 나가. 그 모임 안 나가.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계속 좁아질 수밖에 없어서 그 외로움이라는 걸 더 반복하게 되는 거죠.